갑술일주는 목국토로 편재를 챙겨야 하니 억부로는 다소 신약하지만 중화의 일주이면서 조후의 관점에서는 서늘하고 건조한 한조의 일주이고요. 또한 가을 땅의 갑목이라 자립성과 상징성이 있으면서도 다소 외로운 기운도 갖고 있는 일주인데요. 2026년 병오년에는 병화식신과 함께 지지로는 오화상관이 들어오면서 일지의 술토와는 오술합 화로 화기운이 가득하니 목생화로 식상의 기운이 강해지는 한 해인데요. 식신은 능력과 실천의 십성이라 자신의 능력을 실질적으로 발휘할 기회이면서 바쁘고 움직임이 많아지며 활동력이 커지는 운기이고요. 또한 지지의 상관은 변화와 트렌드 그리고 대중성의 십성이니 세상과 대중들의 선호에 맞춰 능력을 발현할 수도 있는 운기인데요. 다만 상관의 운기에서 언변과 행동이 지나친 오지랖은 구설수에 오르거나 대인관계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음은 감안하시고요. 식상의 운기에서 직업적으로는 영업이나 마케팅, 그리고 표현, 창작, 콘텐츠 등과 연관된 분야인 분들은 유리한 운기로 보시고요. 재물운은 화생토의 식상생재가 유력하니 자신의 능력을 발현해서 새로운 수익 모델을 만든다거나 능력을 인정받으면서 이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도 있겠고, 또한 직장명인 분들은 식극관이나 상관경관의 기운이 올라가면서 사주명이나 대운의 지지와 좌우충의 변화 변동이 있는 분들은 직업적 전환에 의한 생재의 능력이 향상될 수가 있는 운기이고요.
Apino.
자영업의 분들은 자신의 실력이나 아이디어, 콘텐츠 등의 노력을 추가하신다면 매상이나 수익이 증대될 수가 있는 운기이니 다소 보수적이라고 볼 수도 있는 갑술일주에게는 기존의 틀을 깨고 확장하는 운기로 이해하셔도 되겠고요. 그리고 연애의 정운에서 식상운은 표현과 어필을 잘할 수 있는 운기이니 특히 싱글인 분들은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운기로 활용하시는 게 좋은데요. 그런데 갑목일간과 지지술토 그리고 세운으로 들어오는 병화, 오화는 모두 건조한 간지들이라 사주명이나 대운에 수기운이 충분한 사주는 수, 인성에 의한 수생목이 되면서 갑목이 생목이 되어 나무에 꽃을 피우는 목생화가 지속되니 이는 식상의 능력을 꾸준히 발현할 수가 있지만 이에 반해 오행수의 기운이 약한 사주의 경우는 갑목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고 마르는 물상이라 이는 마른 나무로 물을 때는 목생화라 갑목이 타버리고 나면 식상 능력의 발현이 지속되지 못하는 명운이 되는데요. 또한 심신건강운에서도 마른 나무인 갑목의 목생화로 화기운이 지나치게 상승하면 심장이나 심혈관계의 건강과 함께 과열성 질환도 주의하셔야 하고요.
그래서 수기운이 없거나 약한 조후상 건조한 명운의 사주는 반드시 수개운을 하셔서 수생목이 되어야 갑목이 살아나는 생목이 되니 우선 두침 방향부터 수의 방향인 북쪽으로 하시고 또한 검은색 계열의 의류나 물품, 특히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핸드폰의 커버를 검은색으로 교체하시기를 권유드리고요. 그리고 강변 산책이나 호수, 바다 등 수기운이 충분한 곳에도 자주 가시는 게 필요한데요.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주나 운세를 궁금해 하시면서도 개운에 대해서는 불신하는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보면 사주를 해석하는 큰 이유 중 하나는 내 사주와 명운에 필요한 용신을 찾는 거고, 또한 용신을 찾는 이유는 내 삶에서 용신의 운기가 대운이나 세운에서 언제인지와 또한 필요한 용신에 해당하는 사람이나 기운을 보강시켜주기 위한 건데, 개운을 하지 않는다는 건 예를 들어 건강검진을 통해 지금 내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가 단백질이라는 걸 알았는데도 이미 충분히 갖고 있는 탄수화물이나 지방을 계속 섭취하는 것과 같은 맥락인데요. 이제부터라도 조후용신이나 억부용신의 개운을 찬찬히 시작하시기를 강추드리고요. 갑술일주의 병오년은 식신상관의 능력 발현으로 생재를 할 수 있는 재물운이 길한 운기이니 이를 꼭 살려 쓰시기를 조언드리고 싶습니다.